네, 반갑습니다. 미술 심리 상담사이면서 에세이 작가인 묵산 김태영입니다. 미술 심리 상담사로 강연을 하면서 내면의 그림을 그리고 또 글을 쓰고 그리고 쓴 것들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마음의 위안을 받으시고 또 용기도 얻으시고 또 활력 있는 삶을 사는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이슈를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여러분들 다 어떠세요? 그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실 걸로 어, 생각되고 있는데요. 저 역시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많이 보냈습니다. 어, 요즘 그 코로나십구와 우울감을 상징하는 블루라는 말을 합쳐가지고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요즘 굉장히 혼란의 시대입니다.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무기력증이나 우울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정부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그 일상생활의 제약을 주면서 규칙적인 수면, 기상시간을 지키는 것, 운동하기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술 심리 상담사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지킬 수 있는 그런 활동 외에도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저하고 오늘 같이 한번 미술을 경험하셨던지 안 하셨던지 경험과는 무관하게 미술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우울감을 극복할 수 있는지 한번 어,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림 어떻습니까? 그림을 볼 때는 그림의 상식, 지식을 가지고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그림이 전달해주는 어떤 메시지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시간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일단 물론 느낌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제가 정중앙에 있는 이 꽃이 사실 채색이 안 된 부분입니다. 네, 이 부분이 채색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지금 채색이 안 돼 있죠. 자존감이 좀 떨어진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그림을 그린 겁니다. 이 꽃에 왜 이렇게 어, 색채가 없냐면은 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일상의 생활들이 어, 이 위쪽 부분, 미술 심리에서는 이 위쪽 부분을 생각, 의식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들, 상처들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고 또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안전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부분들 있죠. 회사 나가기 싫어도 나가야 되고 조금은 내 생각과는 다른 어떤 행동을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런 것들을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 지금 하나도 없다 이런 의미에서 꽃의 색이 지금 없는 이런 꽃이 됐습니다. 저 멀리 보시면 이렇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교회, 또 성당을 다니시는 분들은 성당이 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어떤 어, 당장은 아니지만 아, 조금 앞날에 있는 어떤 희망을 내다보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온전히 해나가자 하는 의미의 그런 그림입니다. 어떻습니까? 스토리를 듣고 나서 보는 그림과 그냥 봤을 때 그림이 다르진 않으신가요? 네, 제가 경험한 바로는 어떤 그림이든 그 그림이 그려지게 된 그 배경이나 스토리들을 이해한다고 하면 스토리에 따라서 그림이 더 가치가 있고 또 그림이 나한테 주는 어떤 힘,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술 심리 상담사들은 그림에 힘이 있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한 불확실에 대응하는 태도가 어떤 태도를 갖추고 지금 지내야 하느냐 하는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가 지금 계속 뭐 한 몇 달 만에 끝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굉장히 길어졌고, 올해도 지금 벌써 이제 시월 달 지나서 십일월 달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강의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많이 강의가 활성화돼야지 생활도 하고 또 어떤 성취감도 느끼고 할 텐데, 출판사와 약속된 강의들이 모두 다 취소되고 저의 일 년치 일정이 다 취소되는 그런 아픔을 겪다 보니까 이렇게 있다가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 정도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있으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럼 가만히 있을 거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태도로 우리가 살아나가야 될까 하는 것을 뭐 설명하기보다는 제가 한번 나레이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 책 속에 있는 일부분 한번 발췌해서 한번 읽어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건 뭐 제가 북토크 때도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제 책에는 미술 심리 그림이 이렇게 있고 한쪽에는 이제 그 그림에 대한 이야기 스토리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주제와 아주 잘 맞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 혹시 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눈을 좀 감으시고 네, 제 목소리에 집중해서 한번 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서 본 비둘기를 그렸다. 비둘기의 의미는 뭘까? 비둘기는 새이면서도 사람과 가장 가까이 있는 존재다. 또 새는 영혼을 상징한다. 그 중에서도 한 마리의 새는 신을 상징한다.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면 그림에 화가 자신의 얼굴이나 성격이 담기는 것처럼 인간 안에는 신의 신성함이 담겨 있다. 그림 속 비둘기는 내 안의 신성함이다. 비둘기가 기품 있는 모습으로 힘들어하는 나에게 말을 건넨다. 절대 잘못되지 않는다. 라고. 나를 믿는다는 것은 내 안에 신의 품성을 믿는 것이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현실 때문에 삶이 너무 힘들고 불안하고 괴로울 때 이 비둘기를 보자. 괴로움은 언젠가 반드시 끝이 오지만 그대는 끝이 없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은 우리가 의도하거나 원한 것이 아닙니다. 네. 근데 그것이 이 코로나뿐만 아니라 삶에서 계속 연속해서 옵니다. 네, 계속 어려운 것들이 계속 오고 잠깐 해피했다가 또 어려운 것이 오고, 이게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태도로 대처를 해야 할까 이렇게 묻는다면, 저는 괴로움은 반드시 끝나기 때문에 그 괴로움에 집중하지 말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데 집중을 해서 어, 내 자신은 절대 끝나지 않는다 이런 마음으로 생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글을 한번 읽어드려봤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매슬로우의 욕구 피라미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괴롭다고 하면 어, 괴롭지 않도록 해서 행복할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어, 행복을 추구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피라미드 보시면 이렇게 밑에는 넓고 위에가 이렇게 좁은 이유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많이 욕구를 느끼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발전된 분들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아, 뭐 때문에 나는 싫어, 또 뭐 어떻게 어떻게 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메모를 해보시면 정확하게 어디에 소속되는지 아마 분명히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음, 행복의 계획을 세우는 첫 번째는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이 이 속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결국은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자아실현의 욕구에 맞춰서 우리가 좋은 것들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행복한 삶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이런 질문을 한다면 어, 저는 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나를 이해하고 먼저, 네, 내가 뭘 원하는지 이해를 하고 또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또, 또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원하는 것, 원하는 것 이런 충돌이 일어나니까 그 사이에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런 것들 두 가지를 갖추는 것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기초적인 능력이다. 이렇게 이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것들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행복하기가 힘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떤 상태로 가면 행복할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저의 대답은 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꼭 발휘를 하셔야 돼요. 네, 아무 일이나 하셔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일을 하시면서 그 일이 다른 사람, 또 사회, 우리 공동체, 이런 함께하고 있는 이런 같이 하는 이 공간 안에 모든 것들이 발전되는데 내가 이바지를 해야만 그 상태에서 이제 행복 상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제안을 해볼게요. 좋은 삶을 살기 위한 세 가지 제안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이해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이해하는데 시간을 반드시 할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할애를 하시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또 내가 추구하는 것이 뭔지, 뭐 이런 것도 내 결핍은 뭔지 이런 것들을 안다면 일단 좋은 삶을 살기 위한 준비가 됐다. 첫 번째 준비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하고 싶은 거 하고 해야 될 것들 이 사이에 균형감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서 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다고 하면은 그 순간부터 괴로움이 시작된다 이렇게 저는 봐져요. 그래서 둘 사이가 너무 또 멀어졌을 때는 어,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로 시-, 어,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장애가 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균형감을 유지하기를 어, 권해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은 공정할 것. 아담 스미스가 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 내면에 공정한 관찰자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행동이 나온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혹시 어떤 행동을 하거나 내가 추구하는 바가 있을 때 이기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바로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죠. 어, 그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것이 바로 그 내면의 공정한 관찰자와 이제 교류하는 그런 순간이겠습니다. 그래서 좀 아니다 싶은 것은 하지 마시고, 네, 해야 되겠다 싶은 것은 용감하게 하시는 것, 네, 이런 것들이 점점 우리 행동을 자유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상태, 행복한 상태가 되게 하는 어, 공정한 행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어, 꼭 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욕구와 욕망에 얽매이지 않는 삶, 이런 것들이 이제 행복의 가장 기초적인 거고요. 욕구와 욕망이 있는데, 욕구는 이제 이런 거죠. 내가 어릴 때 이제 아기 때 어, 엄마의 젖이 모자랐어요. 그러면 이제 에, 욕구에 불만이 생기겠죠. 결함이 생기고 결핍이 생기죠. 결핍 때문에 내가 이 어른이 됐는데도 계속 그 뭐 맛집을 찾아다닌다든지 먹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다든지 또 식사를 안 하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 이런 욕망들이 이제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욕구는 어떤 결핍에 대한 얘기가 되겠고요. 그 결핍 때문에 지금 내가 원하는 것, 이런 것을 이제 욕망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내가 뭐 부족하거나 결핍이다, 또 나는 어떻게 되고 싶다, 이런 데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오히려 좀 그 문제에서 조금 한 걸음 떨어져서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조금 객관적으로 살펴보면서 요 지금 하고 있는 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간다고 하면은 어, 굉장히 올바른 욕망이 되고 그 올바른 욕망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결국은 좋은 삶이 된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내면의 에너지 그림은 집중해서 그린 그림을 어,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은 내가 힘든 것과 그린 사람이 힘든 것이 일치가 될 때 힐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그림을 어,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혹시 조금 뭔가 힘들다 이런 느낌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어, 계속 이렇게 편안하게 보시고 들으, 음악을 듣고 계시면은 편안한 느낌이 나는 어, 그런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좋은 삶을 살아가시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